제왕 절개 후 자연 출산이 있을 수 있다. 제왕 절개 후 자연 출산이 있을 수 있다. 섹션. 이 질문은 첫 아이를 제왕 절개로 태어난 여성의 꽤 번호를 귀찮게 그들이 관찰 산부인과 고집이 시간 배달 제왕 절개에 의해 수행되는 것을 주장한다. 이러한 여성의 대부분은 의사가 불평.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결정에 매우 레주미 부채토 동기를 부여 제왕 절개에 의해 종료 첫 번째 임신 때문이다. 그리고 이 방법은 매우 인기가 있다. 거의 모든 병원의가 실행된다. 또한 두 번째 임신 후 의사는 여자 살균에 찬성 선동하기 시작했다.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자궁 흉터의 가난한 상태의 세 번째 임신은 태아의 생명뿐만 아니라 부모의 삶뿐만 아니라 매우 위험 추천 동기를 부여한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조산사의 견해 이 문제 부인과는 근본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배달도 제왕 절개 후에 수행되어야 instance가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훨씬 작은 되었다. 그러나 점점 더 많은 의사들은 여성들에게 자연적인 방법으로 아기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선호 엄격하게 체계적으로 자연분만에 임신한 여자 준비 임신 의사의 전체 기간 동안 말하기 때 제왕 절개 피할 수 없다. 자연적으로 제왕 절개 후 출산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경우에 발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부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이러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부학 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경우 제왕 절개 반복 단면은 신체 해부학적 구조의 특정 기능이 여성들로 이루어진다. 이러한 해부학적 특징은 이전의 임신 제왕 절개로 끝났다 이유였다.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해부 병리학 좁은 골반은 아기가 산도를 통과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여성이다. 또한 때때로 체세포 존재 해부학적 특징 예를 들어 단어 심각한 외상성 뇌 손상, 근육병증이 높은 부분 망막 박리, 베어링 다운 기간을 배제 모든 조건. 안타깝게도 이러한 조건은 거의 따라서 제왕 절개에 대한 엄격한 적응증은 가임기 여성에 걸쳐 남아도 시간의 경과와 함께 개최하고 않습니다.
팔리사이어시스. 아주 드물게 있지만 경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여자가 처음으로 여러 임신을 지지하고 의사는 제왕 절개 분만을 수행합니다. 그러나 반복되는 임신은 여러 나타납니다. 제왕 절개를 개최하기로 결정의 예로서 가장 가능성이 산부인과 의사, 이 경우 산부인과 의사에서 첫째, 둘 이상의 아이의 생산은 자궁 흉터의 부하가 증가하고 있다. 둘째, 여러 임신의 아이들의 대부분은 작은 무게를, 그래서 산부를 통과한 매우 심각한 테스트 그들을 위해 될 수 있습니다. 상태 자궁 흉터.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 자궁의 단순한 존재 제왕 절개에서 흉터가 재출생에 대한 금기한 매우 그것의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닥터 사용하여 초음파 신중하게 이전 제왕 절개에서 자궁 흉터의 상태를 평가해야 한다. 그의 상태는 자연스럽게 의사가 할 수 있는 경우에만 그래서 결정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왕 절개를 방지 자연 분만은 엄마와 아기의 건강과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에 따라 달라집니다. 길이 흉터 이후에 임신의 배달의 유일한 옵션 여자의 상처는 무업 제왕 절개를 반복합니다. 또한 경우에 임신 사이의 간격은 2년 미만이었다. 또는 반복 임신 유산이나 낙태를 선행하는 경우 자연분만의 가능성이 최소화됩니다. 이는 수술 소파의 방추이 훨씬 얇다는 사실에 기인한다. 셋째, 임신. 이제 임신하지 않은 경우에 세 번째, 두 거의 모든 경우에 이전의 제왕 절개 종료만이 가능한 전달 제왕 절개로 했다 것이다. 세 번째, 제왕 절개의 유지가 자연 분만보다 의사가 어떤 여자의 생명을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려는 훨씬 더 어려운 기술적인 관점에서 사실에도 불구하고 삶의 어떤 부스러기 그들에 대한 위험이 너무 없다. 또한 자주 반복 제왕제 달리 다양한 합병증의 개수 동행 및 방광요관의 일반적인 손상. 따라서 골반 장기의 유착 현상 유착 거의 모든 내부 장기에 영향을 미친다.
또 혈전증, 빈혈 등의 부작용이 자주 있다. 이는 자연 분만은 아동과 여성의 건강과 삶에 매우 위험합니다. 제왕 절개를 반복합니다. 좋은 또는 악. 때때로 여성을 위한 누르면 됩니다. 자연 분만 시 통증을 두려워 제왕 절개를 반복합니다. 여전히 특정 위험을 운반해. 그러나 사실 제왕 절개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수십 년 동안 잘 작동했다. 네, 그리고 임신한 여자의 몸에 그렇지 최선의 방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제왕 절개에 의해 반복 시간이 처음보다 더 오래 지속됩니다. 그래서 마취 약물의 장기간 노출에 의한 태아 저산소증과 뇌혈관 사고 부스러기의 위험 증가와 같은 큰 정도. 또한 제왕 절개는 항상 경추 부스러기를 손상될 수 있는 위험의 특정 비율이다. 또한 심지어 가장 현대적인 방법 더 많거나 적은 정도로 있지만 여성의 몸에 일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마취, 예를 들면 경막같이 여전히 다성 유기체에 완전히 갈 수 없다. 때로는 매우 심각한 솔기와 함께 문제에서 따라서 복부 수술, 그리고 아무도 면역입니다. 우리는 사실 있는 제왕 절개를 잊지해야 합니다. 부인과 의사와 외과 의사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이유입니다. 피고온 한 목소리는 제왕 절개 모두 어머니와 그녀의 아기에 대한 주요 위협 것을 반복합니다. 그래서의 다시 제왕 절개 배달의 이러한 방법에 대한 엄격한 지시가 있는 경우에만 의지해야 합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장점과 단점, 잠재적인 위험과 예상 이익의 무게를 해야 한다. 단지 그 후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자연분만의 장점은 명백하다. 이 제공한 자연의 출생의 방법입니다. 더 좋은 것을 그리고 그것은 가능성 사람들이 함께 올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자연분만 후 여성의 몸의 회복 과정은 제왕 절개 후보다 훨씬 시간이 적게 걸립니다. 동일한 모유 수유의 적용 제왕 절개 후 설립은 질식분만 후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위해.
그래서 무엇을 선택? 그래서 우리가 보았듯이 최적의 제왕 절개 분만 후 다시 하는 옵션은 여전히 자연 분만이다. 이상적으로 그것을 위한 준비는 제왕 절개로 첫 아기의 출생 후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당신은 의사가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정확히 제왕 절개에 대한 첫 번째 표시 무엇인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미 제왕 출생 후 질식을 수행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거 사건들을 설명하였다. 에 같은 경우에 만약 원인 제왕 절개가 강한 말 중독증, 태반 조기 박리 또는 전치 그녀 역인 여성은 제왕 절개 후 질 탄생이 가능합니다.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또한 심지어 제제왕 중에서 의사는 여자가 자연스럽게 자신의 두 번째 아이를 낳을 수 있었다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 올바른 품질 봉합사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봉합 기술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병원에서 방전의 여자 반드시 해야 마취, 봉합사 및 봉합 기술을 사용 자세한 방법, 산부인과의 방법은 의사를 강제하는 이유가 바로 그 과정 운영에 제왕 절개에 의존할 수 있는 추출물의 손에 발행될 수 있다. 모든 이들의 사본을 해야 합니다. 문서 및 다른 모든 중요한 문서, 집에서 보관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이 당신의 건강 카드의 손실 상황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불행하게도 이 가끔 발생합니다. 그리고 건강센터도 전산화 완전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방전에서 의사는 상세 젊은 어머니를 설명할 것입니다. 그것은 미래 합병증을 피하기 위해 재발 기간 동안 동작 방법. 그리고 여성은 엄격하게 한 모든 권고 사항을 준수해야 한다. 또한 의사의 예방적 방문 무시할 수 없는 어떠한 경우에도 산부인과를 이 법안은 매우 초기 단계에 가능한 합병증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상적으로는 후속 임신 그것은 계획해야 합니다. 산부인과 자궁 흉터의 학습 상태를 받아야 심지어 임신 전에 여자가 의사를 방문 진행한다. Hysterography X10 연구 및 자궁경, 특수 probe의 도움으로 공동 연구, 이 같은 연구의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연구는 적절하지 제왕 절개 후 1년 이전이 될 것이다. 이벤트에 해당 복구 프로세스. 출산 후 여성의 몸은 일반적으로 그가 거의 가시화되지 자궁 흉터의 연구에 완료되었습니다. 의사가 그를 설정해야 합니다. 우선 연구 생산이 형성된 흉터의 옷의 조직의 유형이다. 이상적으로의 근육 조직, 하지만 연결되지 해야 합니다. 제왕 절개 후 임신. 유일한 조건은 그 여자가 해야입니다. 엄격하게 준수 산부인과 그의 다음 배달이라는 산부인과의 자궁 흉터의 촉진의 여성이 제왕 절개 후 두 번째 출산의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또한 자연적으로 그녀는 계산할 수 없습니다. 또한 매우 중요한 또 하나의 뉘앙스 방법 단어 임신은 만삭이 될 경우에만 이러한 상황에서 그 위험이 크게 향상되고 종종 예상 이익을 초과하기. 산부인과 병원에서 장기 입원 또 날 3 2주 배달의 예상 날짜. 원칙적으로 이 전체 과정은 모든 의사들이 자신의 직업에 있는 일 동안 실시한다. 의사는 자신의 행동이 어머니 자궁 흉터 파열. 그들은 노동의 인공적인 유도가 하나개의 위험하지만 치명적인 것을 자신의 위치를 정당화.
배달 자연수시통 자궁 자체 부하를 줄일 수 있는 매우 느리게 일어난다. 자연 분만 시 흉터가 위험하다고의 제로에 예기치 않게 동일한 버스트 어떤 경험이 풍부한 의사가 적시에 위협을 관찰하고 이 상황에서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수 있. 엄밀히 말하면 이러한 모든 배달은 여자 출산의 상태의 배와 관심의 통제하에 수행되어야 한다. 태반 필링 후에는 전신 마취하에 물론 흉터의 필수 수동 검사 조건이 있다. 아이의 탄생의 영향. 사실에도 불구하고 모든 최근의 점점 더 많은 산부인과 의사 제왕 절개 후 자연 출산을 장려에 적극적으로 부인 이것이 많이 없는 것이어야 한다. 그러나 아이의 탄생 훨씬 더 스트레스, 그의 엄마보다는 때문에 산부를 통해 아기가 통과하는 동안. 그러나 자연 분만 시 더 넘지 제왕 절개 스트레스에 의해 이 호르 즉 제왕 절개로 태어난 이유는 거의 모든 아이들입니다. 10번째 주의 아이들의 모든 중요한 과정의 지표는 7번째가 끝날 때까지 정상 수준에 도달. 스스로 결정, 자신을 위해 생각. 당신이 직접 볼 수 있듯이 자연아직 출산 산모 및 아기에게 훨씬 더. 그러나 전술한 바와 같이 제왕 절개에 대한 절대 표시를 존재하는 여성의 숫자가 있다. 그들에게 어머니와 아이의 생명을 위태롭게 하지 않는 최선의 선택은 제왕 절개술을 반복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 도움말 산부인과 의사를 무시하지 않는다. 산부인과 더 불가능 의미로 이것이 하지 않는다. 다양한 합병증 달리 매우 높은 위험이 있다. 당신이 하지 않은 경우에 원칙적으로 그 기억 당신이 원하는 방법으로 출산을 줄 것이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특별한 필요 없이 열받은 없이 아기 기뻐.